안녕하세요. 저희는 민지수입니다.
오늘은 저희 학교가 단축 수업을 했어요.
단축 수업을 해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그럼 고고!
너 빈츠 먹을래?
응, 나 먹을래.
자.
고마워.
나도 먹어야겠다. 맛있. 많이 먹어. 내가 거울 보는 것보다 더 못생겼어. 그것도 찍고, 어?
뭐가? 뭐가?
내 얼굴, 동영상에 나온 내 얼굴이. 너는 왜 안 찍어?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해.
아, 묵찌빠야?
묵지 마야.
<laughs> 가위바위보 하자며.
해.
묵!
빠! 찌! 아, 빨리!
아, 나네? 아, 나구나. 묵! 나이스. 묵, 묵, 묵. 묵, 묵, 빠?
찌, 찌, 찌.
<laughs>
가위바위보. 학원 가자. 이거에 대해 설명 좀 해줘, 네가.
그 상처는요. 왜 다쳤는데? 나한테 말도 안 해줬잖아.
여드름이라고. <laughs>
아, 여들.
자, 빨리 설명해줘.
이 상처는요, 영광의 상처인데요.
영광의 상처. 여드름에서 이겼지.
여드름에서 승리한 상처입니다.
침 빠진다.
아, 진짜 우리 약골이다.
그니까 완전.
이만큼 뛰었다고.
아, 너가 계속 뛰어가길래 제가 왜 뛰나 했어.
원래 우리가 5시 반인데 지금 몇 시지?
응.
시간을 보여드려야지.
에이씨.
4시 37분.
아, 초점이 맞으면 네 핸드폰을 두들겨야 되는데 내 핸드폰을 두들기고 있어. <laughs>
4시 37분. 왜 지금 가지?
지금 인터뷰하는 거야?
왜 지금 가죠?
아, 왜냐면 모르는 게 많아서 쌤한테 물어보려고요.
아주 우린 모범생. 근데 이렇게 걸으면서 지금 너무 흔들리지 않을까?
그니까.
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.
<laughs> 그리고 얼굴이 더 굳어 보여.
그니까 아니!
<laughs>
막 나 웃을 때마다 여기 아프다?
여드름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 아니 원래 무슨 말인지 기억이 안 나. 왜냐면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. 내가 카메라 의식을 너무 한단 말이야.
<laughs> 나도.
카메라 있으면은 뭔가 내가 뭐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.
근데 아까 그 가위바위보는 진짜 우리의 모습이었어.
그니까. <laughs> Stone Children?
우리가 원래 좀 <laughs> 뭐라고? Stone children? 돌, 아이. 나 녹차.
나도.
<laughs> 민지수의 우정튜브 재밌게 보셨나요?
민지수의 우정튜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과 꾹꾹! 지금까지 민지수였습니다.
민지수였습니다.